안녕하세요. 스타트업TV입니다. 오늘은 터치가 필요 없는 음성 인식으로 주문이 가능한 인공지능 키오스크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경비 절감 등의 목적으로 음식점이나 매장에 스크린에 손으로 터치해서 주문하는 키오스크가 많이 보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코로나 등 감염병으로 인해 키오스크에 터치하기가 망설여지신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아니면 매장에서 키오스크를 터치하지 않고 말로 주문하거나 내 핸드폰으로 주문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어떤 메뉴를 주문해야 할지 잘 모르겠는데 편리하게 추천해주는 기능이 있으면 어떨까요? 미국 실리콘밸리에 위치한 인공지능 제공업체인 센소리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으로 손으로 터치하지 않고 고객의 핸드폰 앱이나 음성 인식을 통해 주문 처리가 가능한 인공지능 기반 키오스크 기기를 개발하였습니다. 본 제품은 생체 인식 및 인공지능을 통한 음성 분석 기술을 결합하여 개발되었으며 고객이 말로써 주문할 수도 있고 고객의 모바일 앱이나 드라이브 스루 상황에서도 주문 처리가 가능합니다. 해당 제품은 기존의 음성 인식 인공지능 기술과 마찬가지로 자동 음성 인식 및 자연어 이해 기술을 사용하여 음성을 텍스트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각 고객에 대한 생체 인식 데이터를 수집하여 인구통계 정보 및 감정상태에 대한 고객의 음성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기반으로 AI는 고객의 개인화된 정보를 생성 및 관리할 수 있습니다. AI는 앞서 언급한 개인화된 정보를 기반으로 고객을 식별하고 이를 통해 고객 맞춤형 제품을 추천할 수 있어 어떤 음식이나 메뉴를 고를지 고민하는 고객을 위하여 추천 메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인공지능 기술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점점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으로 정말 편리한 세상이 구현될 수 있을지 아직은 감이 오지 않지만 내가 원하는 메뉴를 맞춤형으로 추천도 해주고 터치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편리하게 매장을 이용하는 경험을 소비자에게 준다면 매장 입장에서 경쟁력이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만 고객의 정보를 무단으로 수집하거나 이로 인하여 피해가 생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향후에 이러한 인공지능 신기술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죠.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